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 일 다니엘 기도 후아유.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방클 목사님께서 두보라 전도사님을 통하여 저에게 피아노 레슨을 하신다고 합니다. 방클 목사님과 두보라 전도사님에게 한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어, 또한 배우는 저희들에게는 어, 지혜와 총명함을 주셔서 배우고도 남을 어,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오십구 초에 이어 또 피아노 레슨과 영어 콩글리시를 또 허락하여 주시니 아버지, 어, 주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 어, 많이 어, 배우고 익혀서 하나님 나라에 쓰임 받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어, 저를 또한, 음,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말씀하신 하나님, 이 말씀 붙들고 나아가오니 주님, 능력이 있든 없든 주님은 더 잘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어, 저와 우리 방클 은사자님들의 각각의 은사를 어, 주신 그 재능대로 잘 사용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크게 확장되는 귀한 사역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